여기다 물을 한 소큼만 붙일 거예요. 많이 붙이면 먹을 사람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딱 한 장 붙일 수 있는. 근데 장떡은 도톰하게 붙여주셨어요. 얇게 아니고 부침개처럼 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아주 도톰하게. 그래서 썰어서 이렇게 차도 맛있어요. 그건 짭조름하니. 그래서 그거를 썰어 놨다가 그 반찬 없을 때 도시락 반찬으로 싸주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흔하게 먹었던 장떡. 근데 요즘은 먹기 좀 어렵죠? 그래서 여기에 고추장, 너무 짠 건 안 돼요. 왜냐면 그때는 아주 짭조름했어요. 그래서 고추장 하나를 넣고 된장은 반만 넣어 보겠습니다. 너무 짠 음식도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이제 저도 나이를 먹나 봐요. 자꾸만 옛날에 먹었던 그 음식이 자꾸 생각이 나고 땡기고 그렇습니다. 왜 그 임신을 하면 그 엄마가 해주셨던 그 어릴 적 먹던 그 맛이 가장 땡긴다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임신한 게 아니고요. 스님 임신할 수는 없고 옛날에 그게 벌써 40년이 훌쩍 지난, 우리 처사가 40이니까 41가 됐네 벌써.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47에 출가를 했어요. 그래서 자식이나 인연과 끈이 한 개가 있습니다. 한 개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하나. 그게 정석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간을, 여기서 간을 봐봐야 돼요. 아, 짜지 않습니다. 짜지 않는 이유는 많이 짜지 않아요. 왜 짜지 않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묵은지를 물에다가 담궈 놨었어요. 그래서 간기를 좀 뺐죠. 근데 완벽하게 빼지는 않았기 때문에 요 김치를 넣고 하기 때문에 반죽이 너무 짜서는 안 돼요. 그리고 표고버섯 한 개는 지금 안 쓰면 이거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넣습니다. 옛날에는 표고버섯이 귀했어요. 그래서 부자들만 먹었던 버섯이죠. 그래서 우리는 못 먹어봤어요. 그래서 안 넣어주셨어요. 그냥 여기다 이제 밀가루를 봐가면서 넣어야 돼요. 봐가면서 반죽이 무를 것인가 될 것인가를 봐가면서 너무 무르면 안 되거든요. 장떡은 약간 뻑뻑해야 돼요. 다 넣어도 되겠네요. 잘. 옛날 그 맛을 찾아가는 거예요. 더하지도 덜하지도. 그리고 된장이 콩이 있으면 그걸 부셔야 돼요. 그래서 콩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는 이제 콩을 갈아버리기 때문에 된장이 콩은 없어요. 별로. 잘죠? 근데 그냥 갈지 않고 된장을 하신 분들은 콩 알이 클 거예요. 그건 믹서에다 가세요. 불 올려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 배추는 4분의 1쪽, 김장김치잖아요. 묵은지 4분의 1쪽.
4분의 1쪽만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표고버섯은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옛날에는 뭐 표고버섯이 있었나요? 있긴 있었죠. 하지만 지금처럼 흔하지 않죠. 그래서 누구나가 먹을 수 없는 버섯이었어요. 지금 흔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넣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한 방울 넣습니다. 그러면 맛이 더해요. 부치실 때는 기름을 아주 넉넉하게, 그리고 불은 이제 센 불에서 중불. 왜냐면 익기 전에 타버리기 때문에 천천히 익혀야 되거든요. 아주 천천히. 그래서 불은 약하게, 그래서 아주 도톰하게. 그래서 한 장을 붙일 거예요. 그래서 중불을 놓고 뚜껑을 닫습니다. 위에도 익어야 되니까. 그래서 한 번씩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눌지 않게.
아, 기술이 좀 늘었습니다. 불은 약하게 두셔야 돼요. 안 그러면 많이 타요. 요렇게 요 정도는 괜찮아요. 요 정도는 돼야 익으니까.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요거는 밥 반찬으로 주셨기 때문에 밥 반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들 밥 반찬으로 짭조름하게 부치신다고 하거든요. 밥 반찬으로는 짭조름해야 됩니다. 네, 다 돼갑니다. 근데 맛을 좀 볼까요? 어떤 맛인지. 네. 그 맛입니다. 근데 짜지 않아요. 장떡 맛 그대로. 다 된 것 같습니다. 고소하면서 맛있네요. 다 됐습니다. 그러면 썰어볼까요? 피자 썰듯이. 이렇게 피자. 장떡 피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짜지 않아요. 그냥 약간 짭조름합니다. 약간 부드러운 짭조름. 그리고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너무 뜨거워요. 어머님이 해주셨던 그 맛, 옛날 그 맛. 네. 근데 옛날에는 이런 맛을 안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그게 향수병인가요? 향수의 정이 그리운가요? 매콤하면서 얼큰하면서 맛이 좋습니다. 밥하고 먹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찍을게요. 아주 맛있는. 지금 사람들 볼 때는 피자로 보이죠? 그죠? 근데 장떡이죠. 묵은지 장떡. 근데 김치에 아삭거리는가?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그리고 아삭아삭합니다. 김치 부침개 맛은 맛인데 된장과 고추장이 어울리니까 얼큰하면서 말 그대로 장떡입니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